일본 후쿠오카 공항 1층입니다. 둘리 커피라든가 환전소, 또 고속버스 티켓 이런 데가 있고 관광정보센터가 있습니다. 하여튼 올해 10월경에 리모델링 해가지고 과거에 비해서 훨씬 더 넓혀졌습니다. 후쿠오카 공항 1층에 와서 한번 주변 경치를 찍고 있습니다. 요 밖에서 이제 고속버스가 서가지고 많이 다니고 있고, 이쪽이 이제 버스 티켓 하는 곳입니다. 구주 지역에 아주 여러 지방으로 다니는 버스 티켓을 여기서 이렇게 사가지고 버스를 타마 되는데, 벳부라든가 나가사키, 유후인, 그 다음에 하카다라든가 텐신점이라든가 유후인 이런 쪽에 가는 버스를 팔고 있고 그렇게 됩니다. 여기에서는 이제 기계에서 표를 바로 하카다 역이라든가 쿠마모토, 사가, 다자이후 등에 가는 표를 바로 기계에서 바로 뽑을 수가 있습니다. 하카다, 다자이후, 쿠마모토, 사가에 가는 티켓을 이제 기계에서 바로 뽑을 수도 있고 버스 티켓 매표소에 가서 물어가지고 끊을 수도 있습니다. 이쪽이 이제 관광정보센터 Tourist Information입니다. 여기에서 이제 관광에 관한 거 궁금한 거 있으면 물어보면은 되고, 이쪽이 이제 그 환전소하고 커피숍이 있고, 이쪽이 이제 검역을 통과해서 나오는 곳입니다. 아직 이 안에 또 일부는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이쪽이 이제 검역대를 통과해서 1층으로 나오는 곳입니다. 1층에 와서 한 주변 경치를 촬영을 해 보았습니다. 후쿠오카 공항 1층 전경입니다.